백일홍이 활짝 피어 장관을 이루는 꽃밭. 두 남자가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애가 좋기로 소문난 전의남 할아버지와 전정남 할아버지 형제인데요. 형제가 꽃밭 이곳저곳을 함께 걸으며 꽃내음을 맡고 있네요. 함께라서 좋은 두 사람의 하루를 지금부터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곳은 동생 전정남 어르신이 살고 계신 경북 안동시 옥동의 한 아파트입니다. 마침 어르신이 나오시네요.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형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기는 동생. 오늘은 아들 찬스를 써봅니다. 그렇게 부자는 아침 9시부터 형님네로 향합니다. 드디어 도착한 평화동 형님네 집. 매일 보는 동생을 오늘도 기다렸다는 듯 형님이 마중을 나오시네요. 무심한 듯 인사를 하곤 곧장 작은 텃밭으로 발걸음을 옮긴 두 사람. 형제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허리를 구부려 텃밭을 정리합니다.
작은 텃밭에는 두 형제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형제의 온정을 느낄 수 있는 따스한 공간이네요. 집으로 들어가잔 형님의 말에도 꿋꿋이 잡초를 뽑는 전정남 어르신. 결국 성화에 못 이겨 발걸음을 옮기네요.
예, 이 집 두 형제는 떨어지면 못 사는 사람들이에요. 예, 아무 데고 같이 다니거든요. 하루 종일 둘이 붙어 살아요. 예,
근데 안동시에서 두 분 소문난 우애를 자랑하신다 그래서.
예, 맞아요. 내가 애먹습니다. 두 형제 때문에. <laughs> 근데 맨날 들에 일하지, 집에 오면은 바둑 두지, 또 뭐 두 형제 병원에도 같이 가요. 병원에도 같이 가지. 희한한 사람들이지요.
아니 어떻게 근데 잠은 또 따로 주무신대요?
군께. <laughs> 그만큼 유명한 두 형제분이래요.
15살 때부터 살았던 평화동의 작은 집에는 전이남 어르신의 손때가 가득 묻어 있습니다. 조금 더 좋은 공간에서 아내와 함께 살기 위해 집안 곳곳을 직접 수리하셨다네요.
우리 집 보자 큰 아들 며느리, 손녀, 손자, 오집 한 식구, <laughs> 국토정보공사 여기가 그 소장으로 있잖아. 보자, 그 다음에 요거는 딸내미, 둘째 딸이고, 요 집 식구, <coughs> 요거, 너희. 그 다음에 요거는 우리 치과하는 막내 아들,
의사세요?
치과병원에 우리 식구 다 알아. <laughs>
집안에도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형제의 대국이 시작됐습니다.
매일 오전에는 형과 동생의 한판 승부가 벌어진다는데요. 오늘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 고민에 빠진 전정남 어르신, 무언가 잘 안 풀리는 모양인데요. 고민 끝에 한 수를 두는 어르신. 그러나 바로 형님에게 잡히고 원래 두려던 자리가 아니었다며 한 수를 물으십니다. 심리전을 펼치는 형님. 결국 형님에게 차를 빼앗기고 마네요. 실력은 형님이 한 수 위입니다.
공짜가 세었어.
치열한 대국 끝에 장기판 위의 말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잘 풀리지 않는 경기에 아들까지 소환했습니다.
끝내버려. 졌어.
그러나 결국 승리는 전이남 어르신이 거머쥐었네요.
이게 제가 좀 밀어야 될텐데 매일 그대로.
승률이 어떻게 되세요? 형님께서 승률이.
성률 형님이 이겼지 뭐.
보통 3분의 1은 내가 이기고 어쩌다 한번 지고.
형제의 유쾌한 대국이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그럼 이 집에서 그러면은 15살 때부터 사셨으면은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선생님?
색깔이 변하다, 저기.
80.
80이요?
맞지?
80이요? 근데 80같이 안 보이시네?
평생 살았어.
안 그러면 나이를 굉장히 적게 봤어, 옛날에는. 지금 보자. 60, 70 너희에 일하는 도중에 몸이 옳잖아가지고 검사하니까 위암이래, 위암. 그래가지고 아가 얘기해가지고 서울 삼성병원에 가서 수술했거든. 금방. 그러고 이제 5년 딱 작년이 지났지.
아, 지금은 많이 건강하시고.
완치되어 버렸지.
다행이네. 전에 왜 편찮으시다고 그랬었잖아요.
예.
아, 위암이었다고 하셨는데 그때 그 소식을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어떠셨어요?
그래가지고 서울도 갔다 왔어. 갔다 오고, 나도 만 갔다 오고.
그 뭐 많이 좋아졌어요. 이제 좋아지고. <clears throat> 그 우리도 누나가 둘이고 여동생 하나고 오남매거든. 오남매인데 아직까지는 뭐 다 그래도 건강하게 있어.
삼촌이 조금 허리가 많이 아파가지고
저 사람들
아픈 데가 많아가지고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일하면서 힘을 많이 쓰라. 요령이 없어가지고 일할 때도 보면은 허리 수술 2번 했잖아.
아, 그래요?
그래, 삐다. 그래, 놀겠다.
고생 많이 하셨겠네요.
예, 고생만.
허리 수술 두 번이나 하셨으면.
지난해는 못 배워가지고.
그 수술이 그래도 잘 됐는 것 같아.
동생이 옛날에 워낙 조금 할 때부터 고생을 많이 하고 커가지고 조금 더 생각해 주는 편이지. <laughs>
어디론가 나갈 채비를 하시는 어르신들. 갑자기 옆집에서 누군가가 말을 걸어오는데요.
야? 아, 요.
세상에 이런 일이 한다.
<laughs> 야.
그런 것 같아 아무래도 나도 좀 해줬어.
두 분이 우애가 그렇게 좋으시다고.
야, 우애가 뭐 진짜 이런 사람 없어요. 하면 뭘 때부터만 쭉 계속 진짜로 이런 집도 없고 뭐 이런 집이 형수 같은 사람도 없고 솔직하게 그래도
큰일 났다 이제.
아,
어.
이게 중앙방송 간다 이제.
이 동네 이 집이 원래 유명 원래부터 우리 할부터 그랬거든요. 이 집이 왜 세상 일에 내라고 세상 일이 좀 세상에 세상 이런 일 좀 나오지 안 나오고 막 춥다 그랬거든.
세상에.
그 정도예요?
야, 지금도 한글 그렇지 두 번이 참말로 뭐 찰떡궁합이래요.
아,
그렇지 이 집 형수도 또 잘해 또 시동생 있는데 얼마나 잘한다 몰라. 그 잘하게 모두 걷고 그 하지 한해만 잘해가 안 되거든요.
효조가 잘하고 지금.
그리고 형수가 잘해 그렇지 뭐 한해만 잘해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 맞아요. 형수님이라고 그러시는데, 어떠세요?
형수요? 예. 아, 우리 형수는 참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성질도 화끈하고, 그 내한테도 참 잘해요. 잘해주고, 물론 형님한테도 잘하지만은.
화끈한 옆집 어르신과의 만남을 뒤로하곤 어디론가 향하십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길안 고사리 밭에
아, 몇 년 세대.
요전에 아래 비가 와가 왜 풀이 많이 났지 싶은데 한번 가보려고. <laughs>
길 안에 있는 고사리밭에 잡초를 뽑으러 이동하나 봅니다.
빠져본디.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고사리밭에 도착했네요.
큰일 난다. 모자 모자.
모자 쓰세요, 쓰세요.
모자.
모자 한 개 써. 안 써도 되나?
된다.
그거 가져가서 물 가져갈까?
지금 가간다. 에? 물 가가. 땀이 10분 있어도 5분 있든지 10분 있든지.
에따, 고사리 너무 컸다.
오전에 보았던 텃밭과는 사뭇 다른 모습의 고사리밭. 무성하게 자라있는 잡초가 형제의 눈에 띕니다. 모르는 사람이 가서 보면 뭐가 고사리이고 뭐가 잡초인지 구분이 안 되지만 두 형제는 능숙하게 일을 하시네요. 힘드실 텐데 허리 한번 펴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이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그러한 두 형제의 노력을 아는지 고사리도 잘 자라주고 있네요. 두 형제가 잡초를 뽑고 있는 사이에 아내분이 고사리를 양손 가득 수확해 오셨네요. 이제 두 형제가 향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도착한 곳은 바로 어뱅이 식당. 평소 두 어르신이 매운탕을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시네요. 너무 맛있게 드셔서 저도 꼭 가보고 싶습니다. 계산은 형님 카드로.
오늘 장기 네가 졌지만은 내가 저것을 샀다.
예.
다음에 네가 사야 된다.
알았습니다.
<laughs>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나무 공장.
저 나무가 뭐 장작 공장 가는데,
나무 장작 공장이요?
그 뭐 나무 이제 참나무 갔다가 끊어가지고 또 여기 보면은 캠핑용, 캠핑하는데 그 뭐라 고기 구워 먹고 하는 그런 거 만들고 또 난로에도 떼는 거.
형이랑 나무 공장 가니까 어때요?
<laughs> 같이 가니까 어떠 보잖아.
아,
같이 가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지 뭐 내가
좋고, 심심하게 또, 그거 시간 보내기 좋고.
아이고 차로 태아줘 델타줘 뭐 <laughs> 다 아는데 뭐.
나무장작 공장은 두 어르신이 오후 시간의 대부분을 보내는 공간입니다. 공장에 도착하신 두 사람은 자연스레 목장갑을 끼고 각자의 위치에서 작업을 하시네요. 오늘 작업은 잘 마른 장작을 골라 차곡차곡 망에 넣는 일과 방금 절단된 나무 장작을 말리기 위해 옮기는 일 두 가지네요.
이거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이렇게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지가 1년 넘었지. 2년, 2년 됐다.
1년? 1년 정도 됐어.
뭐 이거 어떻게 시작하시게 됐어요? 이거?
아유, 조카가 여기 이제 공장 사장하고 친하니까 이제 일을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거들어준다고 해보니까 뭐 용돈 벌이도 되고 심심한 시간도 잘 가고 오후에 와가지고 그래 하다 보니까 벌써 이제 1년이 지나버렸어. <laughs>
1년 동안이나 같은 작업을 하시다 보니 이렇게 자연스러우신가 봅니다. 이제 두 번째 작업인 나무 장작을 말리기 위해 건조대 안에 차곡차곡 넣으시는데 여기에서 두 분의 스타일이 나오네요. 일단 담고 보는 형과 차곡차곡 정성 들여 쌓는 동생. 오늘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장작을 옮기고 작업의 때를 벗깁니다.
나도 그래.
이 와중에 동생이 눈에 밟혔는지 자신의 앞으로 불러 세웁니다. 동생의 때까지 벗겨주시는 전이남 어르신. 여기서도 두 사람의 우애가 돋보이네요.
동생하고 여행을 한번 갈까 싶은데 한번 따라올래요?
네, 저희 거기도 가겠습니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네, 가시죠.
<laughs> 예. 예.
어디 좋은 데로 안내해 주시나요?
그래요. 예.
네, 따라가겠습니다.
예. <laughs>
동생과의 추억을 쌓기 위해 여름 휴가를 보내려 좋은 곳으로 가신다는 어르신. 도착한 곳은 안동에서 수상레저를 즐길 수 있는 이마호입니다. 오랜만에 즐기는 나들이에 신나신 듯 콧노래를 부르며 보트를 타 이곳저곳을 누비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같은 곳을 바라보며 시원한 바람을 맞는 모습은 앞으로도 함께 지내겠다는 묵언의 약속같이 느껴집니다.
바람에
나온다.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laughs>
앞으로 두 분도 이렇게 자주 타러 오세요.
야, 진짜 자주 와야 돼.
좋죠.
앞으로도 자주 놀러 오겠다는 말과 함께 잠시 침묵하는 두 어르신. 감회가 남다른가 봅니다.
그럼 동생한테 바라는 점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지금까지 지내온 것 같이 지내면서 몸이나 건강하게 지내는 게 낫지 다른 게 있나 뭐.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그렇죠. 몸이 좋잖아요. 내보다 더 좋잖아요 지금. <laughs>
바람 좀 뭐 딴 거 있으니까 뭐 건강하게 어떤 동 다음 뭐 저 하늘에 또 사는 게 좋고 나이 한 80 다 됐는데 그거지 뭐. 건강하게 어떤 동 뭐.
두 분의 바램, 목표.
뚜렷한 목표는 없고 사는 데까지 이제 뭐 건강하게 살면 되지 뭐 다른 게 있나요.
뭐
뭐 지금 아랫대 애들은 다 뭐 살맛이 되어 있으니까 큰 걱정 없고.
건강하게만 살면 돼. 어떤 또 건강하소.
그래 알았어. <laughs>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처럼 즐겁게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냄새였나. 첫눈이 내리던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젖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이 자석이 끊어진 밤에.